다음은 진해의 관광명소 창원 해양공원입니다.
와, 여기 바다가 다 보이네요. 오, 진짜 좋다.
여기가 전망 백이십 미터 높이 여기서 바로 보는 거라서 뛰거나 하시면 안 되십니다. 살짝 걸어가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바다가 다 보이네요.
예, 밑에까지 백이십 미터 높이입니다.
어, 백이십 미터예요?
예. 네.
뭐 진짜 높다. 아니, 바다가 여기 지금 다 보여요. 어머, 어떡해.
탁 트인 시원한 경치를 자랑하는 이곳. 국내 최대의 태양광 발전 건축물인 창원 솔라타워에 오르면요. 진해만과 거가대교, 부산항 신항까지 푸른 봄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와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바다가 사방으로 다 보이잖아요.
날씨만 좀 더우면은 좋으면은 거가대교 지금 좀 보이네. 거가대교하고 저게 다 보이거든요.
저기, 저기, 예. 예.
근데 지금 날씨가 좀 뿌얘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요.
아, 오늘 좀 미세먼지 때문에 흐려서 그게 아쉬우시구나.
예, 예, 예. 그래도 좋아요.
다음에 날 좋을 때, 아, 그래도 좋으세요?
예, 좋아요.
아, 그래도.
기분이 뻥 뚫리잖아요.
<laughs>
아이들을 위한 신나는 체험도 있는데요. 바로 물고기들을 보고 만질 수 있는 터치풀 체험장입니다. 이곳에서는 물고기 먹이도 직접 줄 수 있는데요. 저도 빠질 수 없겠죠.
네, 저도 주세요. 아유, 이거 먹이 이렇게 수, 주먹 꽉.
아이들도 대만족입니다.
오늘 아이가 물고기를 진짜 좋아하네요.
네, 물고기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계곡도 많이 가는 편이에요.
어, 이렇게 직접 아이가 물고기를 만져보고 먹이도 주고 했는데 엄마 입장으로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너무 좋죠. 애기가 좋아하니까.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잠시 자리에 앉아 쪽지에 소원을 적어봤는데요. 웬 소원이냐고요? 이 소원 비는 나무에 쪽지를 매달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소원아, 이루어져라.
이미 많은 분들이 소원을 남기고 가셨는데요. 저도 저만의 소원을 빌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만난 진해는요, 봄이 바다에서부터 왔거든요. 여러분도 봄을 느끼고 싶다면 진해로의 여행 강력 추천합니다.
진해의 봄은 바다에서 온다. 푸른 바다 내음과 함께 낭만적인 봄을 즐기고 싶다면 이 봄이 가기 전에 어서 바다와 벚꽃의 도시 진해로 봄사냥을 떠나보세요. 봄 기운이 넘실거리는 바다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